유통과 무역의 메카 유통통상학부. 유통통상학부는 유통과 무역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으며 명망 있는 국내외 교수진이 연구와 교육에 매진하고 있다. 특히 국제화 시대를 앞서가는 중국 통상 전문 인력 양성에 힘을 기울이고 있다. 중국의 최고 명문 종합대학 산동사범대학. 이곳엔 우리 유통통상학부와 중국 산동사범대학과 한중합작 국제통상대학을 공동 설립하여 운영 중이다. 유통통상학부에 입학하는 모든 학생은 우석대학교 졸업장과 중국 산동사범대학교 졸업장을 동시에 받는다. 취업률이 높은 유통통상학부는 재학 중 현장 실습을 통한 국내 취업과 중국 현지 취업을 알선하고 있다. 20년 전통의 글로벌 학부. 당신의 미래를 유통통상학부에서 이뤄보십시오.